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어, 갑진년도 이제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, 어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본인의 그 운세를 미리미리 문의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오늘은 미리 보는 이천이십오 년, 어, 우리 을사년의, 어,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, 먼저 쥐띠의 운세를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쥐띠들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굉장히 영리하시고요. 또 상황 파악도 빠르시고 어떤 복잡한 문제가 이렇게 해결하는 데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쥐띠들이 가장 중요한 사람들과의 어떤 대화 방법이나 유머스러워서 인간관계도 굉장히 좋은 게 우리 쥐띠들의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럼 우리 쥐띠들 나이대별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우리 육십 년생 경자생이신 분들 육십오 세, 내년이면 이제 을사년에 육십육 세가 되시는데, 어, 을사년에는 우리 경자생들이 굉장히 좋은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부동산 매매가 어려우셨다면, 어, 내년에는 좀 이렇게 부동산 매매도 잘 되시고요. 내가 여태까지 좀 힘든 길이었다, 힘든 일이 많았다 하시면, 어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금전도 좀 이렇게 들어오고요. 그리고 또 귀인이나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생각하고 있던 일들이 좀 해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건강 쪽으로는 관절이나 내장 기능 쪽에, 어, 좀 조심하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그러면 을사년 열두 달을 놓고 봤을 때 월별로 조심해야 될 것은, 먼저 일월에는 우리 경자생들 금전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금전 주의하시고요. 또 사월이나 오월에는, 어, 내가 힘든 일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, 어, 내가 금전을 좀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달입니다. 또 칠, 팔월 여름에 가서는, 어, 생각지도 않게 귀인이 좀 생겨나서 내가 어려웠던 일들이 좀 이렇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것으로 보이시고요. 그 대신에 대인관계, 인간관계는 좀 중요시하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그리고 시월이나 십일월에는 우리 그 경자생들 부동산 거래나 가정의 어떤 좋은 시기가 좀 찾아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칠십이 년생 임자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쉰네 살 되시는데, 어, 우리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은 어, 좀 특이한 점이 부동산 거래가 강한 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여태까지 내가 좀 매도가 어려우셨던 분들은, 어, 부동산도 좀 이렇게 거래가 좀 활발할 수가 있고요.
어, 그리고 또 내가 자격증이나 어떤 본인의 어떤 공부를 위해서 하셨다고 하시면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임자생이신 분들 직업을 좀 이렇게 구직을 희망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직장운, 직업운도 좀 들어와 있고요. 또 직장인이라고 하시면 우리 임자생들 직장에서 승진 쪽으로 좀 이렇게, 어, 이동할 수 있는 좋은 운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특히나 우리 임자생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생각지도 않게 그 매력적인 여성의 어떤 친구가 나타날 수는 있지만, 어, 결국에는 나를 걱정해주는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, 어, 우리 임자생 남자이신 분들 이성에는 조금 마음의 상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여자분도 마찬가지라고 보셔야 돼요. 이성에 있어서는. 그리고 또 이성과의 인연이 좀 이렇게 길지 않으시고요. 자칫 잘못하면 금전의 손실도 좀 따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우리 팔십사 년생 갑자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마흔두 살 되시는데요. 우리 갑자생이신 분들은 본인들의 어떤 계획을 좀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, 어, 내가 손실을 그, 이럴 것을 좀 방지해야 되는 그런 해라고 보셔야 됩니다. 특히나 직장의 이동 변동이나 아니면 이직, 그리고 또, 어, 심하게 직장을 좀 잃을 가능성이 있는 해이니까 직장에 있어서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사업이나 이런 쪽이나 전문적인 지혜, 그 재능이나 기술을 가지고 어, 내가 좀 이렇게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천이십사 년보다는 이천이십오 년에 금전의 운이 좀 강하게 움직입니다. 어, 그러니까 좀 노력, 노력을 하시고 사람들과의 어떤, 어, 좀 이렇게 만남도 가지신다 그러시면 괜찮을 수는 있으나, 어, 우리 갑자생들 구설은 좀 조심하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우리 남자분들 여자분들 모두가 갑자생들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어떤 이성의 운이 좀 강하게 들어옵니다. 어, 그렇지만 그 이성의 운이 좋은 운은 아니니 빠지지 않도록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. 건강 쪽으로도 어떤 생식기나 내장질환 쪽으로는 좀 질병을 좀 조심하고 가셔야 됩니다. 아, 우리 갑자생들 이천이십오 년 열두 달 중에 일, 이월에는 어떤 시기와 질투가 전반적으로 좀 있어서 어려울 수가 있고요. 사월이나 오월에 들어가서는 좀 이렇게 내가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시기라고 좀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칠, 팔월에는 우리 그 갑자생들 직업의 어떤, 어, 변동이 굉장히 강한 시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자분들은 우리 갑자생들 이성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구십육 년생 병자생들 이천이십오 년 서른 살 되시는데, 우리 병자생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그 귀인이나 조력자의 도움으로, 어, 내가 좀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시기가 되면 좀 마음의 안정이 좀 이렇게 찾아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또 금전운도 들어서는 시기이기 때문에, 어, 굉장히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병자생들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은 어, 좀 이렇게 자격증이나 어떤 합격을 이렇게 놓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고요. 또 경, 병자생들 남자의 경우에는 어, 이성이 다가오기는 하지만 긴 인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음에 상처받지 않도록 어, 좀 이렇게 천천히 다가가시는 게 좋으시고요. 우리 병자생들 손발 쪽으로 건강 쪽으로 좀 조심은 하고 가셔야 됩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 그 일, 이월에는 우리 병자생들 내가 계획을 세워서 적극적으로 매사에 정진을 하신다 그러시면 어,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. 또 사월이나 오월에 들어가서는 내가 좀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일이나 계획하는 일이 있다고 하시면 적극적으로 좀 추진하시고 움직이시면 괜찮으시고, 어, 너무 자만에 빠지시면 오히려 고생길이 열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우리 병자생들 칠월이나 팔월에는 내가 직장에 있어서는 이직이나 아니면 또 승진이나 합격의 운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시월, 십일월에는 좀 이렇게 안정을 찾는 삶의 여유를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좀 가지시고 가셔야지만 어, 일 년이 즐거우실 듯 합니다. 어, 오늘 우리 쥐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어, 미리 보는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으니까요. 쥐띠신 분들 어, 방송 보시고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